영, 영, 직행이 영 무슨 아이고. 아이고, 직행이 된구나. 일찌감치 도망갈라니.
에라이.
쉽지 않아요.
다섯 개만 해.
아니, 그렇게 식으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어?
됐어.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
아, 김연자. 제 이름은 김연자, 김연자 만세!
맞아요, 이게.
아, 제주 좋다. 아, 제주 좋다.
에리씨한테 욕을 먹지만 안 되구나.
우리 엉덩이 춤 시 같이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그래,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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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
시 노래 시작. 네, 노래 부르실 때 노래 부르실 때 시작.
그래, 뭐. 나는 모든 게 다 큰일이다. 죽어도 노래 한번 해볼게. 진짜.
그나 어찌끄나 어찌끄나 어찌끄나
엄마.
한다.
어찌끄나
아,
한다면 되면 안 되지.
어찌끄나.
전라남도 순천시 창천동산 일원 조혜래입니다.
알겠구만.
아니 여기 뚫어갖고 한번 때려갖고 넣어.
한번 탕 튕겨.
탕 쳐갖고 넣어.
탕 튕겨. 옳지.
옳지. 그래야 잘 들어가.
어, 왜 나 들어가 있나? 들어갔지 안 들어갔네.
밑에 때려갖고 탁 튕겨갖고
탕 튕겨.
와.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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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안.
들어갔네 어제.
땅에 때려갖고
그러니까
그렇지.
다 넣을 것이다.
너 어디 갔노?
엉덩이 춤추기, 엉덩이.
춤춰 춤춰.
아, 시작, 춤춰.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시, 한 번 더, 시작.
노래를 부르면서 흔들어. 노래 부르면서 흔들어.
나 노래를 불러, 노래. 어, 노래, 시작.
아리아리랑 쓸쓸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예.
짝짝이.
살짝.
오.
오!
와.
이거 세개
아니, 그냥 춤추기. 그 다음에 아까 몇 번이었지?
노래 부르시네.
옆에 사람 안아주기. 어, 안아주신대요. 아이고.
땅, 땅에 던졌다.
땅, 땅. 어이구야.
와! 봐 저렇게.
잘하네.
아유, 나는
넘어갔고 가만히 가만히.
저기 마음대로 안 된다.
가만히 가만히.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헤어지지 말자고 맹세를 하고 다짐을 하던 너와 내가 아니느냐.
아니 노래 부르지 노래를 부르.
혼자 외로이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시절
오.
못 잊어 나온다. 앵콜! 다음은 우리 여기에 선생님 노래를 듣겠습니다.
저 에리얼 신조 에리얼 신 잘하대 그 노래.
아, 아니에요.
오, 오, 나 짝기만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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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가만히 있으면 안 해주래.
저기도 잘해.
언제까지는 한번 해볼까 나랑 같이.
샤샤샤. 너무 멀었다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아, 멀었다.
어, 너무 멀었다.
안 넘어가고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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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좀 길게.
좋겠다.
아이, 탁 튕겨.
아이고, 하나도 못 튕겼지.
어르신 좀 삼켜보세요.
오!
높이 올려.
왜 저렇게?
아무만 두들기지 말고.
한 번도 안 들어간 사람도 해야 돼.
아.
너와 내가 아니더냐. 세월이 가고 너도 또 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시절
먼
내가 왔다.
이동훈 씨 나도 부셔져 있네.
너무 잘하네.
와.
잘하네. 뭐든지 다 잘한다니까.
오케이.
어, 너무 잘하네.
딱 한 가지만 잘하면 좀 한 가지만 잘해.
아.
좀 차분하네.
아이고, 살짝, 살짝.
아이고. 어머 체크. 성이 맛이 어머 체크 어쩌까 어쩌까 어쩌까.
오케이.
세 개.
아물 거리며
아따 고기 수명 나온다.
아롱저리 노자
이게 말까 뭘 맨날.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에.
이절, 이절, 이절.
사탕 달라고 사탕.
이 절까지 해야 돼.
어, 가 받아 얼른.
아이고.
더 주려고.
어머, 잘했네.
더 얼른.
이 절, 이 절까지 해야 돼.
여기다 주려고 더 주려고.
이 절까지.
아까 들었을 때
누구 주라고?
성이 훨씬 나죠.
밑에 한번 쳤다가 옳지 옳지.
어, 좀 가깝게 우리 어르신 좀 팔이 아프셔가지고 어, 팔이 아파서 우리 앞에서 어, 조금 더 앞으로 조금만.
팔이 팔, 팔이 힘이 없어. 근데 힘이 없어. 팔이 아파. 땅, 땅, 땅. 조금 더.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으쌰, 으쌰.
음, 이것도 운동이니까 어르신. 옳지, 옳지.
으쌰, 으쌰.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들어가면 되겠다.
한 번만 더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으쌰.
아, 그래, 우리 정옥 어르신. 정옥 어르신. 네, 옆에 사람 안아주기. 네.
땅에 한번 치고 넣으라고.
이렇게 탕 치고 해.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지맘대 지맘대로 거 똑같아.
다 예뻤다.
와!
엄마 남친 따라.
어.
하나도 아파.
이제 잘하셔.
나는 엄마 많이 나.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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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아유.
엄마의 그 딸 옛날 말이고 그 아버지의 그 아들.
아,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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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노래는 할 수. 사이에 저 바다가 없었다면 쓰라린 이별말은 없었을 것을 예전 부부에서 떠나간 연락선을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할매니도 내 마음같이 목매어 운다.